제조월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총 10자리로 되어 있습니다. 10자리로 ND는 나노캡 드림이라는 표시입니다. 나노캡 드림이고 그 다음 자리는 제조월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1월, 2월, 3월, 4월 숫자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10월부터 A, B, C 세 가지 되어 있습니다. 이건 10월이고요. 그리고 제조년은 그 다음 자리는 두 자리로 제조 연을 알 수가 있고요. 이거는 20년대부터 2020부터 B로 시작되고요. B가 연도로고 그 옆에 자리는 순서대로 A, E, E, F, G, H, I, J, K, L까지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번에 대중통상으로 출고된 serial 번호인데요. ND 하고 A는 다시 1, 2, 3, 4, 5, 6, 7, 8, 9 하고 10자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B, L은 2021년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5자리는 로트 번호에 대한 겁니다. DLB 310 저탕시 모델과 DLB 370S 똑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